소개해드릴 베이스 기타는 어니볼 뮤직맨 스털링 바이 뮤직맨 스팅레이 4 finish 모델이겠습니다. 이 친구는 chopper blue finish 모델인데 마이 블루보다 살짝 더 옅은 그런 blue finish 계통이 되겠네요. 이게 지금 오리지널 그 스팅레이가 가격이 뭐 상당하다 보니 이게 지금 그 second brand finish로 나오는 모델이죠. LTD, ESP, 에피폰, 깁슨, 깁슨이 있네요. 에피폰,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펜더, 스콰이어, PRS, SE, 뮤직맨, 스털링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베이스 기타가 되겠네요. 뭐 입문용 베이스로 사용하시기에는 뭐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아주 이게 둥글둥글한 이런 디자인이 아주 굉장히 이쁜 기타고, active control이 되기 때문에 이게 픽업이 하나인데 이게 지금 single tone humbucker tone 나오는 모르겠네요. 부스터가 이게 지금 되나 모르겠네. 아무튼 해보진 않았는데 아무튼 neck 잡는 부분도 이렇게 돼 있고요. 외관상으로 보기에는 아주 레이포 아주 뭐 뮤직맨하고 거의 흡사한 아주 그런 베이스 기타가 되겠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chopper blue finish 모델이 되니까 maple neck made in Indonesia 모델이 되겠네요. 아무튼 입문용 레이포 스팅레이 바이 뮤직맨 모델이었습니다.